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시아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지금 시아코인 딱 봤을 때 느껴지는 거 핵심 뚫었네. 그리고 마지막, 이 마지막만 남겨놓은 상황에서 이 관련 테마 자체가 확실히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이거 우리 잘만 이용하면 조금 더 큰 상승이 갑작스럽게 지금 당장 나와도 이상할 게 없을 것이다. 해서 여러분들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는데, 현재 위치의 핵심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자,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본격적인 반등장이 나오면서 시장 전체 순환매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 정말 단타하기 좋은 시장이다라는 건데 이걸 지켜만 본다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우리 구독자분들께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간 종목이 뭐냐? 정확하게 이십사 년 오월 십칠일 금요일 오전 여덟 시 육 분에 룸 네트워크 백십팔 원에 백삼십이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이 종목의 특징은 이더리움 계열의 디파이 종목입니다. 그런데 요즘 시장 어땠죠? 가격이든 디파이든 싹 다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그럼 지금 정말 장사가 잘 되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시작일 수도 있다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걸 기준으로 차트를 보면 한 시간을 기준으로 완전히 저점에서 잡을 수 있었다? 그건 아니었지만 지금 이십 시간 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딛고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이건 추세가 확실하게 잡혔다. 요것만 디뎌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들어가야겠다 생각을 해서 여기서 보고 있었는데 어떻게 되었다? 딛는 걸 넘어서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까지 나오게 되었다. 그래서 이 구간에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과물은 어떻게 되었다? 쭉 이후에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어 목표로 했던 백삼십이 원 돌파해서요, 백사십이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십이 퍼센트 이상 달성 가능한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 그리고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십이 퍼센트 언저리에서 정리가 가능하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이번에도 굉장히 성공적인 오늘의 코인 마무리를 지었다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 전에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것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면 이십사 년 오월 십오일 수요일 오후 한 시 사십육 분에 니어 프로토콜 구천팔백 원에 만 구백칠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 종목 어땠다? 구천팔백 원에 여러분들께 안내드려서 이후 약간의 시간이 걸린 후 상승의 모습이 보여지게 되어 최대 만 구백 원 돌파에 만 천팔백 원까지 이렇게 올라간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당장에도 만 천에서 움직이고 있어서 아, 여기에서 당장 정리를 하더라도 목표했던 뭐 십이 퍼센트 달성 완료 성공하는구나 라는 걸 니어 프로토콜에서 또 한 번 확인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목표로 했던 십이 퍼센트 달성 완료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즘 혼자 하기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시게 된다면 굉장히 큰 힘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주말 목표로 하나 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확인하시고 취향에 맞으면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만족감 느끼시게 되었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시아코인은 어떠한 종목이다 대놓고 얘기하고 있죠. 클라우드 데이터 저장 플랫폼이다 해서 아, 얘는 클라우드 테마구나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요즘에 가장 핫했던 클라우드 테마의 대장 종목이 누구죠? 아카시 네트워크. 근데 이 종목 지금 어떻죠? 어, 야, 이거 최근에 좀 빠지나 싶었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네. 무엇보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평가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코인 쪽 요즘 데이터가 말도 안 되게 좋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실질적으로 전 세계의 디파이 데이터가 어떻게 뽑히고 있는지를 살펴보게 되면, 자, 삼월 고점 있죠. 여기를 버티는 걸 넘어서 한 번 더 치고 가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데이터 증가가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으니까 클라우드 이용량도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주가 반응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카시 말고도 스토리지 같은 종목 같은 경우에도 보면 지금 계속해서 돈 들어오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 그러면 시아 역시 마찬가지로 아, 지금이 우리의 순간이구나 정도로 해석을 할 수 있는데, 때마침 매집 구간을 봤더니 어떻다? 여기에서부터 모아가는 모습이 이렇게 보여지게 되었었는데, 어, 어느 순간 이전에는 좀 띄엄띄엄 한 번씩이었다면 좀 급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그러면 거래량의 볼륨 패턴도 바뀌게 되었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 파란색 보이는 이 마지막 저항을 뚫으면 어떻게 될까요? 치고 가겠죠. 역헤드앤숄더의 삼각수렴 이후에 추세 전환까지도 함께 보여지기 때문에 여기 뚫는 순간부터가 어떻게 보면 진짜 시아코인의 모습이 나올 수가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는 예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일 차 목표로 어디를 보면 되냐? 보통 육십일 선까지 기본이고요. 여기를 뚫느냐 못 뚫느냐에 따라서 이제 여러분들의 실적이 많이 달라지게 될 텐데, 난 단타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육십일 선에서 매도 걸어 놓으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욕심을 좀 더 내서 지금 삼월달 데이터보다 훨씬 좋잖아요.
그러면 어, 여기 뚫었을 다음 요걸 한번 노려보자 설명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랬을 땐 뭘 봐야 된다? 추세 잡히면 그냥 이렇게 갑니다. 가면 가는 대로 두고 있다가 추세가 무너지면 그때 매도 타점을 잡는 게 어떠할까 싶네요. 근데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이건 취향 차이입니다. 단타하실 분들은 육십 일에서 매도 걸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설명드려도 직접 팔려고 했더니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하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여기서 손을 놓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이라도 쉽게 보시라고 안내를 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시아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는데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신경 쓴 부분은 뭐냐? 사업이 잘 돼야지 더욱더 수월하게 볼 거 아니에요. 요거 보는 방법이 첫 번째, 그런 다음에는 차트적으로 보면서 매도 타점 잡는 거. 육십 일 안에서도 디테일이 있는데 요거 이상으로 조금 더 욕심내서 그 이상 끌고 가는 요 전략 제가 보고 있는 거 다 적어놨으니까 취향껏 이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대신에 만족스러우셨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 다 올라가는데 내 종목만 안 올라가는 것 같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조금 재미 좀 보시라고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어떤 종목이 나갔는지 말씀드리면 정확하게 이십사 년 오월 십칠일 금요일 오전 여덟 시 육 분에 룸 네트워크 백십팔 원에 백삼십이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룸 네트워크 이 종목이었냐? 제가 영상을 통해서 정말 많이 언급했던 종목인데 얘는 이더리움 기반의 디파이 종목입니다. 그런데 최근 시장의 분위기 어땠죠? 가격은 물론이거니와 디파이까지 싹 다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그러면 지금 장사가 잘 된다는 거네 생각을 할 수 있는 건데 무시할 수 없잖아요. 그리고 이걸 기본으로 차트를 딱 봤더니 완전한 저점에서 잡을 수 있었으면 좋았겠죠. 하지만 한 시간을 기준으로 이 검정색 선, 이십 시간 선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 얘는 이 구간 또 디뎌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드린 구간이 어디다? 여기. 그 중에서도 음봉을 잡아먹고 양봉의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는 이 구간에서 안내를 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 다음엔 어떻게 되었다? 제대로 타점을 잡았는지 금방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어 목표로 하였던 백삼십이 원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돼 백사십이 원까지 올라가게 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 먹었겠죠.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고, 그리고 지금 당장 매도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아, 이 언저리에서 정리 가능하겠구나 라는 게 보여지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오늘의 코인 저와 함께 하셨다면 나름 괜찮은 성과를 이렇게 만들어 나갈 수 있었던 것인데, 근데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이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자, 이십사 년 오월 십오일 수요일 오후 한 시 사십육 분에 니어 프로토콜 구천팔백 원에 만 구백칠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니어 프로토콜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말씀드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이 종목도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더니 목표로 했던 만 구백칠십 원 부근 그대로 돌파하는 걸 넘어가지고 만 천팔백 원 부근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고 지금 당장 정리를 하더라도 어, 먹을 수 있겠구나 딱 나타나고 있죠. 그럼 이 두 종목을 통해서 못해도 누적 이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을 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최근 혼자 하기 조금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이거 참고하시게 된다면은 나름 만족스러운 결과물, 이 시장을 헤쳐나가는데 괜찮은 동력을 얻을 수 있었겠다라고 이렇게 느낄 수가 있겠죠. 자, 그런 만큼 지금 다음 종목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번 주말을 목표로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영상 소개란에 있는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준비하고 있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확인하신 다음에요. 괜찮다 싶으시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스럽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